안녕하세요. 집오만땅입니다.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엄청 안 좋죠. 하락하는 곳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저도 부동산 자산이 있는 것들 중에서 대부분이 다 적게는 10%, 많게는 20, 30% 빠졌는데요. 잘 살아남아야겠죠. 그래서 이럴 때 어떤 것들이 더 많이 빠지는지 보니까 입주를 앞두거나 입주한 지 얼마 안 돼서 공실이 많은 그런 곳들이 더 많이 빠지는 걸 보고, 예전 불과 1년 전만 해도 이 가격엔 절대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나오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경남 지역에서 한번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무피거나 마피거나 혹은 거의 피가 없다시피 한 것들 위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여기 매물보다 제가 가진 분양권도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매물보다 현장에 있는 부동산에 있는 매물이 더 싼 경우들이 지금 시기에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볼게요. 부산 연제구에 있는 연제 SK뷰 센트럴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시청역, 부산시청이 있고 그 앞에 있는 주상복합인데요. 지어진 아파트인데 주상복합이고, 가격순으로 봤을 때는 지금 초급매가 P200, 조합원 물건은 일반 분양 물건보다 더 싸거든요. 그러면은 P200이고 4억 1,500에 지금 매매 매가가 나왔고, 이건 66이니까 공급 면적으로 28평 정도 되네요. 4억 정도에 나왔고, 초급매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교적 평수가 좀 작긴 한데 7, 8, 이거는 30평인가? 32평, 공급 32평짜리는 4억 7천 정도, 저층이네요. 이렇게 나와 있고 거의 피가 없다시피 하니까 업무 추진비 900만원 별도 해서 1100만원을 추가하고 4억 1,500이니까 지금 어느 정도 중도금이 됐는지는 한번 봐야겠는데, 어쨌든 거의 무피에 가까운 매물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 이제 좀 내려오면 진구에 서면 비스타동원 아파트, 내년 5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인데 위치가 엄청 좋다라고 느껴지지 않고, 실제로도 예전에 투자 수요가 들어왔을 때는 수요가 막 있다가 지금은 투자 수요가 빠지면서 가격이 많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5구 타입은 피가 없다시피 하고, 5구 타입 위주로 지금 무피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면 비스타동원 아파트고 가야역에서 좀 걸어가면 있는 아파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양산으로 한번 가볼게요. 2호선, 부산 2호선을 따라서 가면서 한번 확인을 해본 거거든요. 네, 대충 확인한 거라서 정확한 거는 가봐야 다 알 수 있고, 양산 석산에 있는 더샵 남양산 센텀포레 아파트고요. 지금 여기는 P가 1000 아니면은 59 타입은 P700 뭐 이렇게 돼 있고, 분양가가 저렴해 가지고 59 타입 같은 경우는 P1000에도 2억 3천 얼마 정도 밖에 안 되네요. 위치가 엄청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양산은 여기 양산 증산역 앞에 앞쪽에 이쪽이 아파트 몰려 있고 상권이 여기 있어서 여기가 제일 양산에서는 선호를 하는 동네인데, 여기서는 이 천이 있고 양산천이 있고 이걸 건너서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로 이제 그 위에도 이렇게 고속도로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피가 없다는 점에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송에도 지금 보면은 84 타입 사송 여기 신도시처럼 이렇게 작게 개발이 돼 있는데, 양산 시내에서 걸어서는 못 갈 거리지만 그래도 멀지 않은 곳에 택지지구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여기서 입주를 하고 있고 분양권으로 거래되는 게 피가 지금 없는 매물들이 있네요. 이쪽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김해 쪽으로 좀 가보면 김해도 공급이 좀 있었죠. 최근에 이거는 입주하고 이제 분양권 상태는 없는데 김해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가 됐던 연지공원 푸르지오입니다. 연지공원 푸르지오에서 낮은 가격 순으로 봤을 때 매매 물건으로 고층이고 남서향 84 타입의 4억 8천인데, 여기가 분양가가 이 정도 돼서 거의 이제 무피라고 봐야 되고, 지금 이거 사신 분들은 원분양자거나 뭐 그러시면은 거의 뭐 남는 게 없는, 오히려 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위치가 김해에서 저는 되게 괜찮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김해 연지공원 여기가 호수가 되게 잘 돼 있고 깔끔하고 사람들이 산책하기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 있고, 연지공원역도 경전철이지만 여기서 교통이 잘 돼 있고, 다만 한 가지는 초등학교를 갈 때 좀 멀리 가야 된다는 점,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없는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싶습니다. 상권까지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자, 다음으로는 김해 주촌 미라주, 주촌 일동. 위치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구축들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 그 옆에 신축이 들어섰는데 내년 3월에 들어섭니다. 매매가가 엄청 저렴하네요. 2억 8천에서 9천 정도, 69 타입에 거의 이제 피가 없다시피 하고, 이런 곳들은 마이너스 피도 있고 마피도 있어가지고 실거주하거나 이 동네에 괜찮은 내가 아파트를 살고 싶다 하면은 새 아파트에 좀 싸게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절대적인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깐요. 김해 보면은 최근에 분양한 곳들이나 여기 보면 구산 푸르지오 파크테르 아파트가 피가 없는데 이제 분양가가 워낙 비싸서 여기는 5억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좋을까? 연지공원이 좋을까? 연지공원 푸르지오가 좋을까? 하면은 제가 여기를 김해를 가봤을 때는 연지공원 푸르지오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언덕 쪽도 있고, 물론 여기도 언덕이 있지만, 그래서 김해는 대장 아파트도 매가가 그렇게 높지 않고 무피도 있고 마피도 있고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창원에 최근에 분양한 창원 자이 시그니처 아파트를 한번 볼게요. 창원 성산구에 블로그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가음에 최근에 자이에서 가음 8 주택 재건축 단지로 분양을 했었는데, 이게 바로 그때는 분양 분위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분양가가 59 타입은 4억 4천, P2000 정도, P250도 있어요. 59 타입의 9층, 4억 4천 정도, P250이면 거의 P가 없다고 봐도 되는 정도로 4억 4천에 있는데, 여기는 나쁘지 않은 게 2025년에 입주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내리는 이 하락의 분위기를 물론 미래는 알 수 없지만 피할 수 있겠다. 창원이 그렇게 공급이 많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괜찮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가져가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이 물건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창원은 됐고, 마산에서 남쪽으로 가서 거제도로 가면 거제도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인 고현이 있는데, 고현의 이편한 세상 거제 유로 아일랜드는 입주를 했어요. 2022년 7월에 했는데 이것도 지금 공실도 많고 그러니까 아예 지금 던지는 매물이 있는데 78 타입에 3억 정도, 84의 저층은 3억 1천 정도, 분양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분양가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무피, 마피, 실거주하고 싶다, 당장 살아야 된다, 거제도에서 살아야 된다 하면 저는 이런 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여기 생활권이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는 매립을 한 곳이라서 여기 상권이 들어올 거고, 기존 상권이 여기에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터미널도 바로 여기 있고, 학교는 조금 멀지만 그래도 홈플러스도 여기 있고, 그래서 여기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분양권으로 갈 수 있는데, 바로 옆에 이제 새로 지어지는 이편한 세상인데, 이편한 세상은 거제 유로스카인데 내년 11월에 입주를 하고, 근데 여기는 지금부터 가져가기에는 적은 돈으로 살 수는 있지만 입주할 때쯤에 절대적으로 매가가 비싸게 산 거기 때문에 지금 이미 입주한 이 아파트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당장 뭐 내년에 분위기가 좋아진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잘 모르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매가만 봤을 때는 저는 이 거제 유로 아일랜드 여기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1년 동안 무피나 마피로 잡아서 피를 조금이라도 벌고 싶다, 그럴 가능성을 만들고 싶다 하면 이것도 괜찮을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가면 경남 쪽은 이 정도로 됐고, 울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울산으로 가면 동구의 대장 아파트가 될 울산 지웰시티자이가 있는데, 여기는 1단지를 볼까요? 1단지에 보면은 59 타입은 마피 1000에서 1500도 있고, 84 타입은 59 타입이 많네요. 84 타입도 마피가 있고 무피 있고 타입이나 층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매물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여기도 2단지도 지금 마피도 있고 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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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마피가 있는데 여기는 분양가가 아까 거기서 유로 아일랜드나 뭐 다른 곳들 저렴한 곳들에 비해서는 분양가가 그렇게 싸지 않아요. 4억 4천, 3천, 4억 3천, 4천, 5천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절대적인 분양가가 이때 뭐 그렇게 뭐 싸다 비싸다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아 적당히 했구나 하고 다 완판됐었거든요. 프리미엄이 거의 뭐 1억 5천에서 2억까지 갔었는데 시세를 보면 그랬는데 이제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 워낙 이제 투자한 사람들도 많고 해서 많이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울산에는 저게 지금 마피를 뜬 게 한번 볼만하고, 다른 곳들 남구에 분양한 곳은 지금 줍줍하는 곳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게 분양했다고 생각을 해서 남구는 지금 그렇게 싼 매물이 보이지가 않아요. 분양가 자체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푸르지오 어반피스 이런 데도 그대로 이제 분양권 파는 걸 텐데 그대로 팔고 분양권 파는 거고, 지금 줍줍 하는 아파트들도 많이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기에 마피, 무피 혹은 이제 굉장히 적은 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뭐 많이 되고 있는 것까지는 아는데, 지금 제가 실거주자고 집을 사야 되는데 타이밍을 노린다. 타이밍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근데 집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런 것도 고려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저도 제가 가진 분양권들 중에서 마피 뜬 것도 있고, 뭐 아니면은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온 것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뭐 마음은 아픈데 일단 투자자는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대응하고 다 각자 잘 살아남아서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집들을, 좋은 부동산들을 매수를 할 수 있는 걸 목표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